This song's dedicated to all the broken hearts.
네 손짓 하나 보는 게 난 좋은데 네 목소리를 듣는 것도 좋은데 왜 넌 내 마음은 묻지도 않고 날 네 맘대로 떠나라는지.
난 미워해도 사랑할 수 있는데 난 너만 보면 행복할 수 있는데.
신역자라면 황치열의 고교 선생님 신역자, 음치라면 황치열의 고교 동창 음치.
황치열 어디 나라 사람이야? 아, 황치열 어디 나라 사람이야?
황치열의 고교 동창이잖아요.
네.
그러면은 야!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우리가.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러기에는 제가 너무 좀.
요 친구!
헤드폰을 껴주시고요.
이분은 그냥 한국 분이에요. 도덕 선생님으로 근무를.
도덕 선생님?
도덕이요?
3번 미스터리 싱어는 저희 은사님이 맞고요. 도덕 과목을 가르쳐 주셨었습니다.
선생님을 따라 할 수 있는 연습으로 가능한 모습입니까?
아, 맞아.
그런 내 맘까지 아프라는 건지 왜 가기 싫은 날 또 미는지.
사랑일 거라고 믿고 있어. 사랑일 거라고 믿고 있어. 내 맘이 아닌 걸 알고 있어. 더 많이 사랑할 사랑 찾아가봐. 아픈 내 맘도 다 알 수 있어. 또 힘들어도 참을 수도 있는데 날 사랑하는 내 맘도 보여주면 아직 너를 위해 해주고 싶은 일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너를 위해 해주고 싶은 일들이 너무 많이 있는데.
사랑일 거라고 믿고 있어. 네 맘이 아닌 걸 알고 있어.
아닌 걸 알고 있어.
사랑 참 못하겠어.
아픈 네 맘도 다 알 수 있어.
지금 어찌할 수가 없는 너의 아픔은 네 곁을 지켜주란 하늘의 뜻. 그게 내 믿음. 내 가슴 속 깊은 곳 새겨진 너의 이름. 네 마음이 세상 그 누구보다 난 잘 알아.
아, 미치겠다. 다 같이 소리 질러.
사랑일 거라고.
있는 걸 알고 있어. 너만을 사랑해.
날 밀어내려고 하지마.
사랑 찾아가지 마.
널 아프게 만들지 않아.
할 수 있어.
Here with me.
할 수 있다. 아, 좋다.